전북 지역에 올겨울 첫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전북도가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했습니다. 전북 체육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서른 번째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정부가 일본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에 타고 있는 한국인을 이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유명 영화배우가 내성이 생길 정도로 프로포폴을 불법 투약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전북뉴스 이수정입니다. 전북 지역에 올겨울 첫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전북도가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했습니다. 십육 일 전북도에 따르면 이날 현재 도내 네 개 시군에 대설주의보가 발효되고 나머지 열 개 시군도 오후 늦게 대설예비특보가 내려지면서 대설 대응을 위한 재난안전대책본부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도내에 예보된 예상 적절량은 오에서 십 센티미터, 산간 등 많은 곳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 눈이 내리고 기온도 큰 폭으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도는 이날 오후 두 시를 기해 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 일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또 관련 부서는 이십사 시간 상황 근무를 실시하고 신속한 제설 작업과 적절 취약시설과 취약계층의 안전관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특히 많은 눈으로 인한 도로 결빙에 대비해 제설 대책 상황반을 운영하고 예방적 제설 작업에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전북 체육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십육 일 전라북도 체육회에 따르면 도내 체육인들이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 지역 확산 방지를 위해 각종 방안을 마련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체육회는 시군체육회와 각 종목단체의 코로나십구 예방 행동수칙과 개인위생관리 방법 등 질병관리본부의 자료를 전파한 상태입니다. 정광선 도체육회장은 취임식 일정도 무기한 연기시켰으며 엘리트 선수들과 생활체육 동호인들에게도 예방수칙 홍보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 예정됐던 각종 체육 행사들도 줄줄이 취소했습니다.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삼십 번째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삼십 번 환자는 이십구 번 환자의 부인으로 확인됐습니다. 십칠 일 서울대병원 측은 전날 밤 이십구 번째 환자 부인이 코로나십구로 확진 판정을 받아 서울대병원에 입원 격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삼십 번째 환자는 이십구 번째 환자 확진 당시 별다른 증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보건당국은 이십구 번째 환자와 동거가족이라는 점을 고려 진단검사를 진행했고 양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앞서 이십구 번 환자는 해외여행 이력이 없고 환자 접촉자로 관리되지 않아 감염 경로가 불명확해 방역당국 방역망 밖에서 나온 첫 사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지역사회 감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확진자 스물아홉 명 가운데 열 명이 완치됐고 열아홉 명은 격리 치료 중입니다. 정부가 일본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에 타고 있는 한국인을 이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크루즈 내에는 열네 명의 한국 국적자가 타고 있습니다. 이 배에선 십육 일 칠십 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면서 모두 삼백오십오 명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삼천칠백여 명의 승선자 가운데 십 퍼센트가량이 감염된 것입니다. 정부는 십육 일 정세균 총리 주재로 회의를 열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정부는 크루즈선 감염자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하여 이런 결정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는 크루즈선 탑승객 모두에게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할 예정이며 여기서 음성이 나오면 십구 일부터 순차적으로 배에서 내리게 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십구 일 전이라도 일본 당국의 조사에서 음성으로 확인된 한국인이 귀국을 희망하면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한국인 승객의 의사를 우선 정확히 파악한 후 일본 정부와 협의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크루즈에 타고 있는 한국인과 계속 연락을 하고 편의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유명 영화배우가 친동생 이름으로 수면마취제 프로포폴을 불법 상습 투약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지난 십오 일 배우 A씨가 서울 강남의 한 성형외과에서 친동생 이름으로 프로포폴을 여러 차례 투약한 정황이 포착됐다고 전했습니다. 연예기획사 대표 B씨도 A씨 동생 이름을 써서 차명 진료를 받은 정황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A씨가 이 방법으로 수년간 프로포폴을 투약한 횟수는 확인된 것만 열 차례 이상, 많게는 수십 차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A씨 외에도 재벌가 자녀 등이 프로포폴을 상습 투약했다는 의혹에 대해 조사 중입니다. 또 다른 사람 이름으로 프로포폴을 투약한 이들이 더 있는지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